그러니까 토트넘 경기 보다가 손흥민한테 라멜라가 패스 안 한다고 빡쳐서 술 먹고 뒹굴거리지 말고 운동하자, 운동. 그리고 청자켓 청바지 입고 발가락 양말에 샌들 신은 강동원보단 말끔한 차림의 평범한 사람이, 미안해. 강동원은 못 참지. 안녕하세요. 팩폭으로 죽방을 날리는 돌직구녀 개봉순입니다. 오늘은 개봉순 톡톡 시간이에요. 자, 오늘의 주제 빠밤! 잘생기지 않아도 여성에게 인기 많은 남자. 패완얼이라고 다들 들어봤지? 패션의 완성은 얼굴이라는 소리야. 그만큼 요즘 시대는 예전보다도 더 외모가 경쟁력이 되는 시대지. 아, 나는 잘생기지도 않았는데, 나는 못생겼는데. 야야야, 야마, 사내 자식이 못생기면 어때? 기죽지 말고 어깨 피고 누나가 알려줄게. 알겠지? 잘 들어봐. 사람마다 이상형이 조금씩 다 다른 건 알지. 남자들도 slender 취향이 있고 나처럼 육덕진 취향이 있으니까. 내가 말하는 건 어느 한쪽에 치우친 게 아니라 일반적인 여성들이 말하는 내용이야. Okey-dokey. 잘생기지 않아도 여성에게 인기 많은 남자. 첫 번째, 말을 잘하는 남자. 이건 여러 가지가 해당되는데 유머러스한 것도 포함되고 말할 때 좀 박학다식한 느낌 있잖아. 그렇다고 잘난 척하는 거 말고. 종교에 왜 여자가 더 많은지 알아? 감정적이고 감성이 많아서야. 달달하게 말해주거나 츤데레처럼 말해주거나 때론 웃기거나 아니면 센스있게 잘 돌려서 말하는 사람을 보면 매력있거든. 여기서 착각하면 안 되는 게 영업직처럼 너무 말을 잘하면 좀 신뢰가 안 가. 그리고 말을 너무 많이 하면 좀 질려. 외모가 좀 부족하다고 느끼면 화술화법을 배워보자. Okey-dokey. 잘생기지 않아도 여성에게 인기 많은 남자. 두 번째, 옷을 잘 입는 남자. 옷이 종류가 여러 가지야. 슈트도 있고 캐주얼도 있고 세미 댄디룩도 있고 트레이닝 룩, street look, 테컬룩 여러 가지야.
Take a look.
꼭 어느 게 최고다라고 할 순 없지만 난 트레이닝 룩이나 스트리트 룩도 나름 귀엽거든. 물론 슈트도 환장하지. 남자가 30대가 넘어가면 뱃살도 나오고 세상 마사 귀찮으니까 그냥 쓰레빠에 반바지 입고 잠바떼기 하나 걸치고 다니면 아무리 삐까번쩍한 고급차에 나와도 진짜 없어 보여. 저런 패션은 차 어느 정도는 돼야 먹어주는 거야. 여성들은 비싼 옷을 바라는 게 아니라 좀 밸런스 있는 걸 좋아해. 그리고 청자켓 청바지 입고 발가락 양말에 샌들 신은 강동원보단 말끔한 차림의 평범한 사람이, 미안해. 강동원은 못 참지. 아무튼 추리닝이라도 좀 멋스럽게 입고 캐주얼이라도 말끔해 보이면 호감이 간다고. Okey-dokey. 잘생기지 않아도 여성에게 인기 많은 남자. 세 번째, 자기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남자. 난 야구를 좋아해. 타이거즈 팬이야. 그리고 축구도 좋아하고. 나도 모르게 축구를 보다 보면 빡칠 때가 많아. TV에다가 족발도 던져보고 닭다리도 던져봤어. 빡치니까. 그리고 맥주만 드립다 퍼먹고 잠들어 버리는데 점점 살찌고 똥배 나오고. 하, 우리 이렇게 살면 안 되지, 그치? 헬스장에 가보면 헬창들 많잖아. 트레이너들 말고 일반 헬창들 중에서 얼굴은 못생겼는데 어후 막 하. 암튼 몸에 좋은 남자들 보면 어쩜 너무 멋진 것 같아.
너네들도 그러잖아. 뒤룩뒤룩 살찐 여자보단 dolphin 팬츠를 입거나 레깅스를 입고 찌찌 크고 골반 크고 좋아 안 좋아? 좋지? 좋지. 거봐. 근데 이건 여성들도 마찬가지야. 어린 여자들은 뭐 남자들 슬림한 거 좋아하고 잔근육 좋아하고, 아, 요즘은 안 그래. 큰 근육들도 선호하고 멋지다고 생각해. 그러니까 토트넘 경기 보다가 손흥민한테 라멜라가 패스 안 한다고 빡쳐서 술 먹고 뒹굴거리지 말고 운동하자, 운동. 오키도키. 잘생기지 않아도 여성에게 인기 많은 남자. 네 번째, 능력 있는 남자. 일단 오해하지 말고 들어. 사실 이건 언급 안 하려고 했는데 능력이 꼭 돈이 아니야. 능력은 여러 가지가 있어. 구산하기 큐처럼 불을 다룰 줄 안다던가, 류처럼 아도게, 워리어게, 아뚜뚜게, 이것도 능력이고. 미안해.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사실 돈도 능력이고 고학력과 고위 직업군도 능력이지. 능력이야. 근데 금수저가 아니더라도 노력으로 달성한 사람들을 보면 존경심이 들어. 이 세상에 노력 있는 남자를 싫어할 여자가 있을까? 혼자 힘으로 자신을 업그레이드한 남자는 정말 멋있다고. 그러니까 꼬마 친구분들은 공부하자. 공부. 오키도키. 잘생기지 않아도 여성에게 인기 많은 남자. 다섯 번째, 자기 일에 최선을 다하는 남자. 얼마 전에 용접 명장인 김일록 명장님 보고 너무 멋진 거야. 직업에 귀천은 없어. 본인이 얼마나 열정을 다하느냐가 중요해. 김일록 명장님이 비행기 엔진을 용접하시는데 자동차 엔진이 멈추면 땅에서 멈추지만 비행기 엔진이 멈추면 하늘에서 멈춘다. 간디 착살 난다. 나 저 문구 보고 취했어. 자기 일에 열정적인 남자를 보면 여자들은 심리적 안정을 갖게 돼. 일에 몰두한 남자를 보면 여자들은 뻑이 가. 아, 이 남자라면 내가 믿고 살 수 있겠구나. 그렇게 생각한다고. 회사 가서 커피 먹고 수다 떨다가 오전 다 날라가고 오후에 민기적 민기적 일처리 대충대충 하면 정말 최악이야. 나 봐봐. 직장 다니면서 스트리밍도 하지, 촬영도 하지, 편집도 혼자 다 하지. 멋져? 안 멋져? 멋지지? 오키도키. 잘생기지 않아도 여성에게 인기 많은 남자. 마지막! 피지컬이야, 피지컬. 여러분들도 여자가 슈퍼모델처럼 키 크고 늘씬한데 수술 없이 막 찌찌가 막 C컵이야. 거기다 골반도 넓고 다리도 길어. 어디요? 생각만 해도 좋아? 그래, 맞아. 여자도 그래. 타고난 신체는 이성에게 정말 큰 매력을 어필하지. 우리 아빠가 키가 188이야. 가수 심신 닮으셨어. 아, 근데 왜 유전자를 안 물려줬냐고. 으앙, 아빠 미워잉. 본인이 키도 크고 체격이 좋다면 지금 당장 부모님께 전화해. 그건 하늘이 내려주신 선물 같은 거야. 오키도키. 자, 종합해서 말해줄게. 말을 잘하는 남자, 옷을 잘 입는 남자, 자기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남자, 능력 있는 남자, 자기 일에 최선을 다하는 남자, 마지막 피지컬. 말빨 같은 경우는 충분히 늘려갈 수 있고 옷도 조금만 신경 써도 괜찮아. 운동으로 몸 관리도 할 수 있고 자기 노력에 따라서 능력도 가질 수 있고 본인 일도 열심히 하면 능력은 언젠간 따라오게 되어 있어. 물론 저 모든 게 필요한 건 아니야. 단 한 개만 확실하지. 비록 잘생기지 않는다 해도 인기쟁이가 될 수 있어.
아, 나는 이상형이 트와이스 사나처럼 이쁘고 애교 많은 여자야. 그럼 거울 보고 못생겼다고 포기하지 말고 매력을 키워보자. 그럼 지금까지 개봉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